자, 2021년도 경포중학교 3학년 1학기 1회고사 해설 강의 시작할게. 1번 문제 보자. 자, 다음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모두 찾아서 쓰세요 라고 했는데, 그래서 보면 우선 유리수인 것을 고르고 무리수인 것을 고르라 그랬는데, 자, 우선 무리수라고 하는 거는 루트가 벗겨지지 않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뭐 루트 2, 뭐 루트 3, 아니면 파이, 뭐 이런 애들이 대표적인 예잖아. 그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루트가 벗겨지지, 그지? 얘는 4하고, 그지? 그럼 이제 얘는 유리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유리수다. 여기다 적어주면 되고, 그러니까 1번 여기 밑에다 적을게. 1번. 루트 16은 유리수고, 근데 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여야 되는데 순환 안 하는지 보자. 1, 2, 1, 2, 3, 1, 2, 3. 반복되지가 않지. 1, 2가 마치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얘는 순환하지 않는 거야. 그래서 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즉 무리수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는 이제 무리수 1.12123 1234 땡땡땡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지. 얘는 대표적인 게 파이. 그래서 얘는 이제 무리수가 되는 거고, 얘는 파이. 자, 그 다음에 얘는 루트가 다 안 벗겨지지. 그래서 얘도 이제 무리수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순환하는 무한소수, 순환소수. 순환소수는 유리수지. 그래서 얘는 유리수 2.6땡98땡. 자, 그 다음에 얘 루트가 다 벗겨지지. 얘 계산을 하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15의 제곱이니까 15분의, 얘는 11의 제곱이니까 11. 얘는 15분의 11. 얘 루트가 다 벗겨졌으니까 얘는 유리수가 돼서 15분의 11, 1번. 그래서 유리수인 건 이렇게 보라색, 무리수인 건 이렇게 빨간색이 되는 거야. 자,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순환하는 걸로 착각하면 안 되는 거야. 근데 2번 문제 보자. 자, 25의 양의 제곱근을 a라고 한대. 자, 우선 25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5 이렇게 두 개인데, 그 중에서 이제 플러스 5가 양의 제곱근이고 마이너스 5가 음의 제곱근이지. 그지? 그래서 양의 제곱근은 a라고 했는데 얘가 그러면 이제 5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80, 루트 81은 9지, 9. 그지? 얘 9지? 9의 음의 제곱근, 9의 음의 제곱근. 그럼 9의 제곱근이 풀마 3이잖아. 그지? 9의 제곱근이 풀마 3인데 그 중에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3이겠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야. 그럼 자, A하고, A가 얘였고, A하고 B하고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이제 2가 되겠네. 자, 3번 문제. 자, A 빼기 B가 0보다 작대. 그럼 이제 요거랑 요거를 비교했을 때 이거 이항을 하면 A가 지금 B보다 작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중이야. 근데 이제 A랑 B랑 부호가 다르다 그랬거든. 부호가 다른데 A가 더 작아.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음수였던 거고 이제 B가 양수였던 거지. 뭐 이런 얘기를 이렇게 굳이 이렇게 쓴 거야. 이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걸 푸세요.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 루트 안에 있는 제곱만 좀 조심을 해주면 돼. 자, 루트 안에 있는 제곱은 그냥 루트랑 이렇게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얘가 음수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제 A가 아니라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여기 바깥에 있는 제곱은 그냥 제곱하면서 루트 없애면 되거든. 얘 마이너스는 제곱되면 플러스가 되는 거고, 자, 루트 b는 제곱하면 b가 되는 거고, 그다음 마이너스 적고, 그다음 요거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a는 이제 음수인지 양수인지 판단을 해야 돼. 자, a가 지금 음수였지? A가 음수인데 거기다 마이너스 2 곱했으니까 얘가 양수거든? 얘 양수니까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2a 이렇게 꺼내줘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에 플러스 2a. 그럼 이게 a 플러스 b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지. 다음 4번 문제. 다음 그림은 한 칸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1인 모는 종이 위에 수직선과 정사각형을 그린 것이다. 자, 이 AB 길이랑 이 AQ 길이가 같고 AD 길이랑 AP 길이랑 같다. 그랬을 때 두 점 PQ에 대응하는 수를 PQ라고 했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우선 한 변의 길이부터 구할 건데 여기 길이가 1이지. 그치? 여기 길이가 1, 여기 길이가 2거든. 두 개 피타고라스를 쓰면 여기 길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루트 얘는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그다음 루트 씌우면 되니까 루트 5. 이제 루트 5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루트 5는 이렇게 떨어지면 요 길이가 루트 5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여긴 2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왔으니까 이게 2 플러스 루트 5가 되는 거고, 똑같은 논리로 여기 길이가 루트 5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루트 5란 말이야. 루트 5. 그러면은 여기 있지, 여기. 여기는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겠지. 2에서 왼쪽으로 루트 5만큼 왔으니까. 자, 그럼 2번, 다 했네. 1번 문제 한 변의 길이는 루트 5고, 다음 P에 대응하는 수는 2 플러스 루트 5가 되는 거고, Q에 대응하는 수는 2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요거는 그냥 뭐 하는 거지? 3에다가 P 곱하면 되니까 2 플러스 루트 5 마이너스 2에 Q는 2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그러면은 얘는 6 플러스 3 루트 5에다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플러스 2 루트 5. 자, 그럼 6 빼기 4니까 2가 되고, 이것도 계산하면 5 루트 5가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 보자. 자, 이거는 이제 분배해서 계산을 하면 돼. 이렇게 분배를 하면 루트 2분의 루트 3 더하기 이렇게 하면 루트 3 약분되니까 플러스 2. 자, 이런 거는 유리화 바로바로 해주자. 루트 2, 루트 2 곱하면 얘가 2분의 루트 6이 되고 플러스 2 빼기 이렇게 곱하면 2분의 3 루트 6. 그지? 이렇게 하면 이거 마이너스까지 분배하고 약분되니까 이제 5가 되겠지. 그래서 계산할 수 있는 게 얘랑 얘 먼저 계산하면 얘는 이제 마이너스 3으로 계산이 될 거고, 그 다음 이 친구하고 이 친구 계산하면 이게 마이너스 2분의 2 루트 6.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약분이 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6. 이게 정답이 되겠네.
자, 6번 문제. 자, 루트 270이랑 루트 0. 요거는 요걸 가지고 이용을 하는 건데, 봐봐. 여기서 내가 루트 270이 되려면 2.7에다가 루트 2.7에다가 여기다 10만 곱해주면 되거든. 10만? 왜냐면은 얘가 안으로 들어가면 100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이제 양변에 10 곱해주면은 얘는 10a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럼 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270이 되니까 내가 구하고 싶은 루트 270은 10a가 되는 거고, 자, 그다음에 이거 루트 0.53을 구하려면 여기서 10만 나눠주면 되거든. 10? 10으로 나눠주잖아. 그럼 10분의 루트 53은 10분의 b. 그럼 얘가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얘가 100분의 53이 되면서 얘 소수로 바꾸면 0.53이잖아. 얘가 이제 10분의 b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10a에서 10분의 b를, 10a에서 10분의 b를 빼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10a 마이너스 10분의 b, 얘가 정답이 되는데, 이 x의 값은 요 a 앞에 붙은 숫자니까 x는 10이 되겠지, 그지? X는 10. B 앞에 붙은 이 y는 마이너스 10분의 1 이렇게. 두 개 곱하면 정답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다음 7번 문제 보자. 다음 그림은 가로의 길이가 x 플러스 2고 세로의 길이가 x 플러스 2, 높이가 3x 플러스 2인 직육면체다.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자, 겉넓이는 겉에 있는 넓이를 다 더하는 거지, 그지? 우선 요 보라색 넓이부터 구하면 이 보라색 넓이는 이게 가로의 길이고 여기 세로의 길이지, 그지? 3, 여기가 3x 플러스 1이면 여기도 3x 플러스 1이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 옆면 보자, 옆면. 이 옆면은 얘랑 얘 곱하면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2하고 3x 플러스 1 곱하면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아랫면, 요 아랫면. 요 아랫면은 얘하고 얘 곱하면 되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네. 근데 이게 다 두 개씩 있잖아. 이 보라색 면이 저쪽 뒤에도 있을 거 아니야. 이 빨간색 면은 이 옆에도 있지. 그지? 이 파란색 면은 이 위에도 있지. 그지? 그래서 이걸 다 전부 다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지. 전부 다 잘 전개만 해주면 되거든. 근데 이 계산하기 좀 복잡할 것 같아서 세로로 좀 적어보자. 이렇게 하면 6x제곱, 6x 더하기 x니까 7x. 이렇게 하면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6x제곱 6 더하기 7x. 이렇게 하면 플러스 2. 똑같네, 요거 두 개. 넓이가 똑같네. 근데 요거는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이거를 더하면 13x제곱. 그러면 18x 플러스 8 이렇게 되고, 나 여기다 두 배를 해줘야 되니까 2까지 곱해 정리하면 플러스 16. 이게 정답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8번 문제. 자, 유리화를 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항이 두 개인 거는 이 밑에 있는 거랑 부호가 반대인 거 여기다 곱하면 되지, 그지? 그럼 이걸 여기다 곱하면 똑같으니까 제곱해주면 되겠네. 그럼 자, 1번은 밑에 있는 거 합차니까 제곱 빼기 제곱으로 계산하면 되고, 자, 위에 있는 거는 완전 제곱식 a제곱 마이너스 2 ab 두 개 곱하고 플러스 이거 b제곱 이렇게. 그럼 얘는 두 개 더하니까 12 마이너스 2 루트 35인데 분모에 나누기 2니까 약분해서 6 마이너스 루트 35. 약분할 때 이거 얘도 약분하면서 얘도 같이 약분해야 돼. 이것도 약분해야 되는 거야. 자, 2번 문제. 자, 2번 문제는 뭐 유리화를 하라고 했는데 요거랑 역수 관계잖아, 그지? 그럼 요거 뒤집는다 생각을 해주면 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루트 7 루트 5 여긴 더하기 곱해주고 똑같이 여기 제곱. 자, 그럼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이지, 그지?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7 빼기 5 분의 그다음 위에 거는 완전 제곱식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자, 이거 계산하면 2고 위는 12 플러스 2 루트 35 2 약분 해주면은 6 플러스 루트 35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요거를 간단히 하라고 했으니까 요거랑 요거 더하는 건 요거 두 개 더하는 거잖아. 그지? 3번은 6 마이너스 루트 35랑 6 플러스 루트 35를 더하면 12가 정답이 되는 거지. 자, 9번 문제. 두 다항식이 각각 완전 제곱식으로 되도록 하는 AB에 대해서 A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요거의 반의 제곱이 얘하고 얘 두 개 곱한 거랑 같아야 되지, 그지? 그럼 이제 두 개 곱한 게 36이니까 얘 반이 6이 돼야 되거든. 그러면 A는 이제 6이 되든가 또는 이제 마이너스 6이 돼야 되는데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6이 되겠지. 아, 마이너스 12가 돼야겠지. 그지? 반에 요거 반 해봐. 반의 제곱이 36이 돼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럼 A가 마이너스 10이니까 얘도 마이너스 12 집어넣으면 야가 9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b가 되는데 여기서도 이거의 반의 제곱이 이렇게 두 개 곱한 거랑 같아야 돼. 이거 반이 마이너스 6이니까 제곱하면 36이지. 두 개 곱한 게 36이 돼야 돼. 그럼 이제 b는 4가 되겠네. 자, ab 두 개로 곱하라고 했기 때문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48이 정답이 되겠네. 그 다음에 10번 문제. 자, 10번 x에 대한 2차식이 이렇게 인수분해 된대. 근데 이제 ab는 정수래. 근데 ab 두 개 곱한 게 지금 8이 돼야 되는 게 이렇게 전개하면 이게 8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럼 이제 두 개 곱한 게 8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이 나올 수 있는 걸 다 구하시오. 그럼 이제 두 개 곱해서 8 되는 게 1하고 8이잖아, 그지? 그럼 ab 두 개 곱해서 8 되는 걸 찾으면 여기다 적어볼까? ab. 이게 참 풀 공간이 좀 좁구나, 그지? Ab가 곱해서 8 되는 걸 찾으면 1, 8, 2, 4, 4, 2, 4, 2도 똑같고, 그지? 8, 1, 8, 1도 똑같네. 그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도 되지 않나? 그지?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그지? 음수인 것도 찾으면은 A랑 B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럼 두 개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게 9, 두 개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게 6. 이건 똑같고, 그 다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6 이렇게 했네. 그지? 근데 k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하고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 4-k가 원래 인수분해 할 때 이렇게 이게 전개되면 ax하고 bx 두 개 더해서 얘가 돼야 되잖아. 그지? 근데 얘가 지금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얘가. A 플러스 b. 그러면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4개라며. 그럼 4 빼기 k가 9가 되는 거랑 4 빼기 k가 6이 되는 거, 4 빼기 k가 마이너스 9가 될 때, 4 빼기 k가 마이너스 6이 될 때, 이때 k의 값들을 구해주면 되겠지. 자, 이때 k의 값은 마이너스 5, 이때 k의 값은 마이너스 2, 이때 k의 값은 10, 얼마지? 13. 그리고 이때 k의 값은 얼마지? 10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이제 가장 큰 값하고 가장 작은 값은 가장 큰 값이 요거고 가장 작은 값은 요거겠네. 두 개를 더하면 8이 정답이 되는 거야. 자, 11번 문제. 자, x제곱의 계수가 4인 어떤 2차식을 준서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이렇게 인수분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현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봤대. 우선 봐봐, 우선 준서 한 거부터 한번 보자. 전개를 하면 5x 빼기 8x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마이너스 10인데 여기는 지금 상수항을 잘못 봤대, 이렇게. 그럼 요건 잘 본 거거든. 그 다음에 이제 현이 같은 경우는 이거 전개를 해보면 합차 공식이지. 합차 제곱 빼기 제곱. 근데 얘는 x의 계수를 잘못 봤대. 지금 x의 계수가 없는데 얘를 잘못 본 거야. x의 계수를 0으로 잘못 본 거야, 얘는 지금. 얘 잘못 보고 이렇게 된 거야. 없는 줄 알았나 봐. 이상한 친구네. 그럼 처음 2차식은 요거 잘 본 것만 갖다 적으면 되니까 요거겠지? 요거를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지. 1, 4, 1, 1. 얘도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4, 1. 두 개 더하면 얘가 되지, 그지? X 빼기 1, 4x 플러스 1. 이렇게. 끝난 거야. 자, 그러면 끝났네. 11문제였네. 고생했어.